본 방송은 광고, 후원, 협찬 없이 제 사비로 제작된 영상이며 주관적인 입맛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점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무한긍정TV 박피디입니다. 오늘 제가 찾아온 곳은 황전 괴목시장에 위치한 황월반점입니다. 오랜만에 혼자서 짬뽕을 먹으러 방문했습니다. 짬뽕 칠천 원, 담치가 한가득 담겨있는 엄청난 비주얼, 쫀득쫀득 두툼한 면에 신선한 해산물에서 쏟아져 나온 깔끔하고 시원 매칼한 국물의 풍미와 감칠맛이 아주 좋습니다. 홍합, 오징어, 바지락, 양파, 당근, 애호박, 대파, 양배추 등으로 구성된 해물짬뽕에 가까운 짬뽕인데 홍합의 크기와 선도가 정말 역대급이었습니다. 한 그릇을 가득 채운 홍합의 양마저 과연 칠천 원 짬뽕이 맞나 싶을 정도로 의심스러웠습니다. 오징어의 쫄깃쫄깃한 식감도 좋고 홍합의 부드러우면서 탱탱한 식감도 매우 훌륭한 기존 중식당에서 쉽게 만나지 못할 개성 강한 짬뽕입니다. 은근히 매칼하면서 개운한 국물의 감칠맛과 풍미가 깊이가 깊어 자꾸 떠먹게 되는 마성의 매력이 있어 자꾸 생각날 것 같습니다. 수준급의 매칼하고 깊이 있던 국물도 좋았고 역대급으로 신선하고 양 많고 씨알 굵었던 홍합도 예술이었습니다. 순천 방문 시 칠천 원으로 신선하고 참 맛있는 짬뽕 한 그릇 맛보시는 거 강력히 추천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